안녕하세요, 배룡입니다. 지난 9월 25일 드디어 기권사가 업데이트되었습니다. 배룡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바로 기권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기권사는 건족과 곤족 두 종족을 선택할 수 있고요. 특징으로는 원거리에서 적을 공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근거리 전투와 방어 능력 그리고 회복 스킬까지 보유하고 있으니 다재다능한 하이브리드 직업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공략은 배룡의 주관이 담긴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순서적으로만 참고해주세요. 내공은 이전 영상에서 여러 번 설명드렸기 때문에 빠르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빠른 육성을 위해 공격 위주의 내공을 먼저 찍으시는데요. 내공의 정수를 초반에 모아두셨다가 관통, 명중, 공격 3, 공격 2, 공격 1 순으로 마스터하신 뒤 원하시는 내공에 적절히 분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내공 레벨이 높을수록 레벨업에 필요한 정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골고루 분배하시는 것도 좋은 방향이겠네요. 다음으로는 기권사의 무공을 올리는 순서를 알아보겠습니다. 매 직업마다 공통으로 추천드리는 순서인데요. 우선 우측 하단에 초식 보기가 체크되어 있죠. 각 스킬에 네모칸이 생긴 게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초식이 있는 무공 표시인데요. 초식은 무공을 강력하게 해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초식을 배울 수 있는 조건 먼저 갖춰줄 거예요. 우선 평타 한빙장은 2를 먼저, 나머지 초식을 보유한 무공은 모두 5씩 찍어주세요. 필살 자세도 똑같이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필살 자세를 먼저 올려주시길 추천드리는데요. 배룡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가장 짧고 기절 효과가 있는 수라 패왕권과 뒤로 이동하며 적에게 동상 피해까지 줄 수 있는 만수 1, 2를 우선으로, 그 다음 우선순위로 무영수를 올려주고 있죠. 다음은 기본 자세입니다. 초반에 빠른 육성을 위해 첫 번째 줄의 근접 무공보다는 원거리에서 다수의 적을 공격할 수 있는 두 번째, 세 번째 원거리 무공을 먼저 찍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PVP에서 기권사의 스킬 운용법도 정말 궁금하실 텐데요. 광한지의 동상 효과를 통해 적의 이동 속도를 낮추고 천룡 파동포 2초식을 써 적을 다운, 연계기 사용 후에 섬격권으로 적을 다시 한번 기절시켜 연계기를 활용해 데미지를 입혀주고 근거리 연계기를 먹인 뒤에 연환장, 진공파 연계기를 활용해서 적을 넉백시키며 거리를 벌려줍니다. 이때 내공장막을 활용해 적의 공격을 막거나 내공 발산을 활용해 내력과 생명력을 회복시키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강력한 필살 스킬을 통해 적에게 치명타를 입혀준다면 완벽한 밸런스의 전투를 할 수 있죠. 지금까지 기권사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기권사 출시와 함께 신규 서버 천하무적 서버도 오픈했다고 하니까 신규 서버에서 지존에 도전하시는 것도 좋겠네요. 배룡도 기권사의 정점에 도전하러 가봐야겠습니다. 그럼 배룡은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공략으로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